1월 26일 추천주 SMCNC. SMCNC는 SM엔터테인먼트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한 영상 콘텐츠 제작, 매니지먼트 사업, 여행 사업 등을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CJ ENM, 넷마블 주식 매도를 통한 SM엔터 주식 매입 가능성 부각 등에 급등하였습니다. 추천 후 3거래일 만에 32% 수익입니다. 1월 12일 추천주 미래생명자원. 미래생명자원은 단미사료 및 보조사료 등을 생산하는 사료 부문을 주력으로 영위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시 식량 문제 발생 우려 부각에 일부 사료 테마 상승 속 급등하였습니다. 추천 후 10거래일 만에 43% 수익입니다. 1월 28일 추천주 삼부토건. 삼부토건은 국내 도급공사 및 자체공사 분양사업 등을 영위하는 중견 건설업체입니다. 경영권 매각설에 급등하였습니다. 추천 후 4거래일 만에 46% 수익입니다. 지금까지 재벌투자연구소 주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